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독해한국사 김종우입니다. 이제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입니다. 여러분 12강이에요. 고대 신분제, 화랑, 화백, 골품제. 아, 양 많습니다. 근데 나올 거 딱 정해져 있어요. 아시겠죠? 제가 그거 알려줄 테니까 그거 위주로 여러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제 거 교재 56페이지입니다. 교재. 여러분 교재 있어야 합니다. 저한테 계속 질문해요. 교재 없이 할 수 있냐고. 교재 없이 하기 좀 힘듭니다. 그러니까 교재 꼭 구입해가지고 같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요, 이제 사회 특징이 있는데 뭐가 잘 나오냐면 포인트 한번 보고 가죠. 진대법이 잘 나와요. 춘대춘합, 고국천왕 때 진대법. 요거 진짜 잘 나옵니다. 진대법. 진대법 여러분 잘 봐야 돼요. 그 다음 뭐 나오냐? 화랑제도 잘 나오고요. 그 다음 화백회의. 요것도 잘 나옵니다. 화백회의도. 화랑, 화백회의. 요거 은근히 잘 나오고요. 그 다음 골품제하고 육두품도 잘 나와요. 골품제하고 육두품. 요렇게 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거는 신라 거고 여기 거는 고구려 거죠? 요렇게 신라 거하고 고구려 게 은근히 잘 나와요. 백제 거는 생각보다 별로 잘 나오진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만 보라고 하면 저는 진대법 보라고 할 것 같아요. 진대법 잘 나옵니다. 그 다음 이제 봐야 할 게 이제 육두품, 골품제. 그 다음이 화랑, 화백. 이렇게 여러분이 포인트를 좀 잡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 진대법은요, 뭐 다양하게 나옵니다. 춘대춘합이기 때문에 고대 쪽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딴 쪽에서 나오기도 합니다. 왜? 빈민구제할 때 역사적으로 우리나라 최초의 빈민구제가 진대법이기 때문에 춘대춘합, 고국천왕 때 앞에서 했었죠? 요거 은근히 잘 나와요. 그리고 화랑 화백회의. 이 화랑은 청소년 조직이고요. 화백회의는 만장일치제 이 귀족회의입니다. 골품제는 신분제도. 중간계층이 육두품. 육두품도 은근히 잘 나오니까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이거 꼭 적어주세요. 요거 나옵니다. 딴 거 안 나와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내용 이제 들어가도록 하죠. 좋습니다. 고구려 사회 특징 보죠. 고구려는 여러분 씩씩한 사회기풍이에요. 아, 씩씩했다고 합니다. 근데 약탈경제. 제가 누누이 얘기하죠. 우리 고구려 했을 때 했습니다. 고구려는요, 깡패예요. 깡패. 남자야, 깡패. 그러니까 깡패처럼 씩씩하고, 그쵸? 약탈하고, 오부족 연맹체입니다. 그리고 귀족회의, 재가회의. 가들이 모였대요. 가. 이 가가 뭔데? 귀족.
귀족이 모여서 회의를 한다. 그래서 귀족회입니다. 계루부 고씨가 이제 왕위를 독점하고요. 오부족 연맹체죠. 그리고 대외관계가 활발했다. 대외 정복이 활발했다는 것까지 보면 되는데, 여기서 내가 볼 때는 이제 부경 정도? 근데 이거 굳이 여기서 볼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여러 나라 성장할 때 이거 했어요. 여러 나라 성장할 때. 그렇죠? 그래서 넘어갈게요. 그 다음 법률. 감옥이 없어요. 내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형벌이 엄격합니다. 죽이든가 살리든가 둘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아, 잔인해요. 반역자는 화형에 처한 후 다시 목을 베. 여러분, 화형친도 어떻게 목을 베요? 여러분, 횃불로 사람을 지져서 죽여요. 그 다음 숨이 이제 깔딱깔딱 할 때 그때 목을 잘라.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나무에 붙여놓고 이렇게 불태우는 게 아니야, 사람을. 그렇게 죽이는 게 아니고 사람을 묶어가지고 횃불로 이렇게 지져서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목 자르고. 와, 너무 아프. 아, 역시 깡패죠. <laughs> 역시 깡패입니다, 여러분. 아, 깡패야. 더 깡패입니다. 볼게요. 가족은 노비로 삼아요. 와. 적에게 항복한 자 사형. 전쟁에 패한 자도 사형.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어차피 전쟁 가면 죽어요. 이기지 않는 이상은. 그러니까 열심히 싸우겠지. 항복해도 사형, 패배해도 사형. 오, 안 싸울 수가 없지. 고구려가 잘 싸운 이유가 이거죠. 그리고 하나 훔치면 12배 갚는 일책 12법. 이거 부여하고 공통점이죠. 부여하고 공통점 또 있죠. 형사 취수제. 그렇죠. 형이 죽으면 형수하고 결혼하는 거. 근데 중요한 거 요거죠. 서옥제. 우리 그때 했었죠. 여러 나라 성장할 때 했습니다. 서옥제, 서옥, 사위석, 집옥자. 그러니까 처갓집에 얹혀 사는 거예요. 대릴사위제, 노동봉사원. 그러니까 이 결혼해서 애가 이제 애를 태어나게 해서, 태어나겠다? 좀 그러네. 출생? 출생으로 해야겠나? 출생해서, 애가 출생해서 클 때까지 그 집에 사는 겁니다. 대신에 노동으로 이제 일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매매혼이 아닌 노동봉사혼이다. 이거 시험지 진짜 잘 나오는 거죠. 서옥제. 그렇죠. 그 다음 평민층은 자유연애. 지금도 자유연애죠. 이 자유하니까 옛날에 내가 결혼하기 전에 그 제 친구가 선을 본다고 해가지고 그 듀오 있잖아요. 듀오. 그 중매해주는 그 사이트 있거든요. 그거 그 검진표가 있더라고요. 검진표가 있어. 그래서 나도 검증해봤지. 야, 근데 나만 보는 게 아니던데? 부모님 재산 그런 거 다 체크하게 하던데? 뭐 부모님 뭐 병원장 이상급, 뭐 변호사 뭐 이상급, 뭐 판검사 아버지가 뭐 이렇게 뭐 등급이 올라가고 그래. 내 친구는 아버지가 대학 교수고 이제 좀 괜찮았어요. 가는 직업이 세무사고. 그래서 등급이 좀 웬만큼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한번 딱 장난삼아 해봤죠. 등급 왜? <laughs> 등급이 없어. <laughs> <laughs> 등급이 없어. <laughs> 진짜. 아, 열받아가지고 내가. 아, 등급이 없어가지고 내가. 아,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나는 그래도 중간 정도 될 줄 알았더니. 와, 등급 왜. 아, 나 진짜 열받아가지고. 그래서, 자유연애로 결혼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등급 외라. 선을 안 봤어. 아, 나도 선 보고 싶었는데. 호텔 같은 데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호텔 커피값이 한 4, 5만 원 되잖아요. 그 호텔에서 딱 해가지고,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이름 썼거든요. 누구시 해가지고 똥 해가지고 사람 돌아다녔거든. 딱 하면 이렇게 앉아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그 어색한 분위기. 아, 한 번이라도 경험해보고 싶었는데, 아, 저는 선을 못 보고, 저는 평민층이라 <laughs> 저는 자유연애로 이제 결혼했습니다. 안타깝네요. 그쵸? <laughs> 여러분, 인터넷 아마 있을 거야. 검색표 한번 해보세요. 나는 등급 안에 있는지, 등급 외인지. 남자들 이거, <laughs> 여러분, 각오하고 해야 합니다. 각오하고 해야 돼요, 여러분. 남자들. 등급 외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등급에. 그 다음. 남자 집에서 이제 돼지고기, 술을 보낼 뿐 다른 예물을 주지 않았다. 매매혼이 아니다. 요거. 여기서 뭐만 보면 돼요? 서옥제만 보면 되겠죠. 딴 거 볼 필요 없어요. 알겠죠? 좋습니다. 그 다음 신분제 보도록 하자. 신분제. 가, 대가, 호민, 하오, 그쵸? 노비. 이렇게 신분이 구성되어 있다. 그 다음 진대법. 고국천왕 때 을파소가 건의하죠. 춘대춘합, 그 다음 빈농구제, 그리고 왕권 강화에 이용됐다. 여기서 중요한 거 여러분 다 필요 없고 이 진대법입니다. 진대법. 고국천왕이 사냥하다가 어떤 남자애가 울고 있어요. 물어봤죠. 왜 우냐 했더니 흉년이 들어서 부모님을 봉양을 못한대. 그러니까 을파소가 나타나가지고 그 재상입니다. 재상이 고국천왕한테 얘기하죠. 봄에 빌려주고 가을에 갚게 한 게 어떻겠냐. 그래서 고국천왕이 그렇게 해라 해서 나타난 우리나라 최초의 빈민구제책 뭐? 진대법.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진대법이 이제 발전해서 지금 뭐 이제 재난지원금까지 여러분 하죠? 재난지원금. 뭐, 요새 뭐 재난지원금 받네 안 받네 뭐 하지만 아무튼 재난지원금까지 이렇게 딱, 그렇죠? 봄에 빌려주고 가을에 갚게 하는 거예요. 춘대춘합. 춘대춘합입니다. 이거 정말 잘 나와요. 진대법이. 고국천왕 때 을파소가 건의했다. 왕권 강화 이용된다. 왜 그러냐면 왕이 있고 그 밑에 가가 있고 그 다음에 농민이 있는데 옛날에는 가가 농민을 지배했는데 요 케이스였는데 진대법으로 왕이 직접 농민을 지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권 뭐다? 강화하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대법은 고국천왕 때 춘대춘합으로 빈민구제책이면서 왕권 강화책이다. 이렇게 같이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대법 춘대춘합입니다. 정말 잘 나와요. 잘 보셔야 돼.
그 다음 백제. 백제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상무적 기풍. 나는 씩씩한 기풍하고 상무적 기풍하고 무슨 차이인지 잘 모르겠어. 교과서 이렇게 나오니까 그냥 그렇게 보세요. 고구려와 비슷해요. 나올 거 없겠네요. 귀족, 팔성귀족입니다. 진씨, 해씨, 사씨, 연씨, 협씨, 목씨, 백씨, 국씨. 그리고 왕족 알아야 돼요, 여러분. 왕족이 부여씨입니다. 그리고 진씨가 왕비족이에요. 근데 이제 백제 후기 가면 사씨, 사택씨가 조금 유행해요. 많이 이제 활약합니다. 사택 적덕달, 그 다음 사택 지적비, 이렇게 사씨가 이제 백제 후기에는 나타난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건 부여씨. 부여 나오면 여러분, 부여씨 나오면 무조건 백제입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하죠. 육관등 나솔 이상 은제관식. 여기 은제관식. 시험 문제 여러분 은제관식 나오면 그냥 백제로 찍으세요. 시험 문제 은제관식 나오면 뭘로 찍어라? 백제로 찍어라. 그럼 됩니다. 그 다음 법률, 간음한 자, 남자 집, 노비. 그쵸? 여자만입니다. 그쵸? 이건 뭐냐? 바람을 폈어. 근데 여자가 바람 피면 노비를 만드는 거예요. 가부장이죠. 남자가 바람 펴서 괜찮아. 근데 여자가 바람 피면 노비가 되는 거예요. 이거 어디하고 틀려요? 부여하고 틀리죠? 부여가 만약에 부여에서 여자가 바람 피면 사형입니다. 근데 여기는 노비로 만든다. 별로 그렇게 잘 나오는 편 아니고. 도둑질하면 어떻게 돼? 여러분 2배 배상합니다. 오, 부여하고 고구려는 일책십이법인데 그쵸? 여긴 2배입니다. 그리고 뇌물이나 횡령하면 3배예요. 3배. 3배 배상합니다. 그리고 반역, 전쟁에 퇴각하고 살인자는 사형한다. 사형에 처한다. 약간 고구려랑 약간 다르죠? 약간 다르죠? 한번 읽고 끝내시면 돼요. 제가 볼 때는 여기에서 이 부여씨하고 은제관식 정도만 봐도 돼요. 그리고 백제 그렇게 많이 안 나옵니다. 백제 그렇게 잘 안 나와요. 지금까지 한 것 중에서 진대법이 제일 중요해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이제 신라 여기 나와요. 신라 나옵니다. 신라. 딴 거 안 나오고 여기에서 이 세 개, 화랑, 화백, 골품 요거 나와요. 요거 나옵니다. 화랑, 원시사회 청소년 조직에서 기원했습니다. 원래는 여자로 해가지고 만든 건데 그 여자 둘이 있었는데 여자 둘이 싸워가지고 살인사건이 발생해요. 그 살인사건 이후 어떻게 돼? 진흥왕이 여자를 이제 안 하고 남자로 이제 합니다. 남자로. 그래서 진흥왕 때 이제 이게 국가조직화돼요. 국가조직화돼. 통일 이후에는 약화되긴 하지만 그다음 국가조직. 한마디로 말해서 청소년 조직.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텐데 여러분, 보이스카우트나 아람단. 아람단이에요. 여기 아람단 손 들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아람단 출신. 선배한테 인사 한번 해.
선배, 아람단 선배. 땅굴 구경하고 방공 교육 제대로 받은 아람단 선배예요. 우리 아람단은 어때? 청바지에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다니잖아요. 그렇죠? 아람단. 우리 보이스카우트하고 틀리죠? 그쵸? 아람단. 요새도 아람단 있는 것 같은데? 아람단. 그거 누가 만든지 아세요? 전두환이 <laughs> 만들었어요. 전두환이. 전두환이 만든 거예요. 아람단. 아람단. 이것도 청소년 조직이죠. 청소년 조직. 청소년 조직. 그러니까 보이스카우트, 아람단 다 이거 보면 군대 흉내낸 거잖아, 여러분. 군대 흉내낸 거잖아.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하냐. 국가조직화했다. 국가조직화. 진흥왕 때. 이걸 청소년 이 조직을 이용해서 이제 군대로 키워가지고 여러분 전쟁에 이용하려고 한 거예요. 구성을 보면 화랑은 무조건 진골만 할 수 있어요. 그 밑에 있는 애들은 다양하게 섞일 수 있는데 화랑, 즉 대빵 한 명은 진골, 나머지는 섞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국선, 낭도, 교사와 이제 일반 그 화랑을 따르는 사람들, 이 낭도입니다. 이 사람들은 섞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분 갈등 완화 기능을 한다는 겁니다. 신분 갈등 완화 기능을 해요. 그리고 군사력을 이제 강화시킨다. 그럴 수밖에 없죠. 청소년 조직이니까. 여러분, 나이가 청소년이야, 여러분. 10대. 아, 호기롭죠. 앞뒤 안 보죠. 싸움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내 나이 돼봐요. 싸움 열심히 해요? 아니면 도망가요, 그냥. <laughs> 도망가. 그렇죠. 생각할 거리가 많아요. 10대 생각 안 해요. 그냥 찌르고 봐요, 여러분. 그래서 요새 보면 강력범죄 다 10대가 일으키잖아요, 여러분. 40대 강력범죄는 이제 사이코 새끼들 있죠? 이게 이제 약간 그런 놈들이 일으키지. 10대는 이제 약간 아직 질풍노도 시대잖아요. 질풍노도 시대지. 그래서 요거 군사력 강화에 이용된다는 거. 그러니까 국가가 이런 걸 이용하는 겁니다. 이거 또 원광이란 승려가 세속오계를 발표해요. 화랑의 규율, 호국불교, 그렇죠? 살생유택. 아니 스님이 사람을 죽이래. 대신에 가려주기래. 이게 말이 됩니까? 원래 불교는 사람 죽이면 안 되는데 사람 죽여도 된대. 대신 가려서. 이거 뭡니까? 우리나라 쳐들어온 애들은 마귀야, 악마야. 그래서 이거는 부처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는 이 마귀들을 없애도 돼. 호국불교, 나라를 지키는 불교. 그래서 원광의 세속오계, 화랑의 규율. 그 다음 임신서기석, 임신년에 쓴 글입니다. 화랑이 약속을 해요. 화랑 두 명이 약속을 해. 어디까지 공부하기로. 유교 경전을 공부 약속한 겁니다. 그 다음 최치원의 낙랑비문에서도 이제 화랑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거 다 화랑에 관련된 사료예요. 아시겠죠? 화랑은 한마디로 말해서 청소년 군사조직으로 이 화랑 한 명을 제외하고는 다 어떻게 돼? 신분이 섞였다. 그래서 신분 갈등 완화와 군사력 강화에 이용됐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네. 그 다음 화백회의는요.
귀족회의요. 만장일치제입니다. 상대 등이 주관한 여기 중요한 게 이겁니다. 만장일치제. 만장일치제. 남당에서 유래됐다고 하는데 만장일치제. 이게 신라의 특징입니다. 만장일치제 화백회의. 꼭 기억하세요. 6세기의 최정성기였어요. 골품제, 신분제도예요. 신분제도. 이게 인도의 카스트 제도가 비슷해요. 이게 완전 폐쇄적 신분구조입니다. 법흥왕 때 왕비됐고요. 완전 폐쇄적이야. 왔다 갔다 못해요. 왔다 갔다 못해. 왕경인, 소경인, 즉 지배층을 위한, 지배층을 상대로 한 신분제도입니다. 그래서 일반 생활까지 다 규제합니다. 가옥, 복식, 수레. 봐봐, 우리 군대 가면 제가 1호차 운전병이잖아요. 대령은 뭐 탈까? 우리 때 아반떼 탔어요. 대령 아반떼. 그리고 원스타는 소나타. 투스타부터가 그랜저 나왔어요. 쓰리스타 가면 이제 다이너스티. 지금 말하면 제네시스 좀 탈 수 있어요. 이게 등급 정해졌어. 중형 차 안 나와. <laughs> 싸지 안 나와요. 중형 뭐 타냐? 그냥 군대 있죠? 지프차. 군대 그거 우리 땐 레토나. 레토나 타야 돼. 레토나. 내가 97군번, 98군번인데 여러분 우리 때는 레토나가 최신식이었어요. 레토나 몇 개 없었어. 그 옛날 그 6.25 때 타던 그 미국 집차가 그게 주력이었고 레토나가 최신식 처음 나온 겁니다. 이렇게 등급별로 돼 있어요. 여러분 등급별로. 별을 달지 않는 이상 중형차를 못 타, 여러분. 군대에서. 아, 제가 말하는 거는 못 사는 게 아닙니다. 군대에서 나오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운전병이랑 같이. 그러니까 별만 달면 여러분, 그렇게 별 다는 게 제일 좋다니까. 별 달면 운전수 나오지. 나 가잖아. 운전수. 지 마음대로 쓴다니까. 그 다음, 행정관 나오지. 그 비서 하는 데 나오지. 그 다음, 그 집에서 어떻게 돼? 그 살림 봐주는 애도 나오지. 개인병 3명이 나와요, 여러분. 아유. 그리고 그 부대에서 이제 대장이지. 거기 이제 대통령이지. 대통령이지. 그렇잖아요, 여러분. 군대 갔다 온 사람 알 거예요. 그 사람이 원스타면 부인 투스타고 애들은 쓰리스타야. 그쵸? 응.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상생활까지 뭐 한다? 규제한다. 가옥, 복식, 수레 등으로 해서 일상생활까지 규정한다는 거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품제. 아, 임신서기석이에요. 여기서 화랑이 서로 공부한 걸 약속한 겁니다. 다음 골품제는 이 진골만 보시면 됩니다. 진골하고 육두품만 보시면 돼요. 이 성골은 진평왕 직계인데 혁거세에서 박혁거세에서 진덕여왕까지 있다가 소멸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무열왕부터는 진골이 왕위를 독점해요. 진골은 이벌찬과 대하찬을 독점합니다. 그리고 아찬, 급벌찬 여기는 육두품이에요. 그래서 이거 2대 아급, 대나무 대조인데 2대 아급만 하세요. 2대 아급, 2대 아급, 2대 갔더니 아급.
선생님 무슨 의미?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이대 아급, 이대 아급, 이대. 그냥 이렇게 이거 아급도 암기 안 해도 돼. 솔직히 한능검에서는 이대만 암기해도 돼. 이대가 독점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대가 진골이 독점해요. 이대는 진골이 독점해. 이대, 이벌찬, 대하찬은 진골이 독점. 이대는 진골이 독점한다. 이렇게 여러분 암기하시면 돼요. 이대, 신촌에 있잖아요. 신촌에 있는 이대는 진골이 독점해. 끝. 이렇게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돼. 좋습니다. 위아래로 못 올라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이 육두품은 진골로 못 올라가요. 진골은 떨어질 수는 있어요. 한번 떨어지면 못 올라와. 그러니까 이게 상호작용이 안 되는 아주 폐쇄적 신분구조로서 일상생활까지 규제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신라 하대. 신라 하대 되면 지방의 지배자들이 나타납니다. 지방의 지배자. 이 지방의 지배자를 뭐라고 하냐? 호족이라고 해요. 이 지방의 지배자들이 나타나는데 이게 호족인데 육두품하고 어떻게 결탁하면서 골품제를 비판하고요. 스스로 이게 중요합니다. 스스로 성주나 장군을 칭하는 지방의 지배자. 이거 나오면요 무조건 호족이에요. 스스로 성주나 장군을 칭한다. 그거 나오면 무조건 호족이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두품은요, 중대 때는 왕하고 결탁하다가 하대 가면서요, 이제 호족과 결탁합니다. 그래서 중대 때 왕, 하대 때 호족. 그래서 중왕, 하호로 여러분 보시면 돼요. 중대 때 왕, 하대 때 호족과 결탁한다. 육두품은 중대 때 왕, 하대 때 호족이랑 결탁한다. 그리고 대표적인 육두품 최씨, 최치원, 최승우, 최연희, 최. 신라 3채입니다. 다 중국에서 빈공과에 합격한 사람들이에요. 신라 3채 대표적인 육두품이 있었다. 귀족들은 그냥 잘 먹고 잘 살아. 이거 볼 거 없습니다. 그 밑에 얼마나 잘 살면 여러분 집에다 금칠해요. 사절유택 집이 4개야 계절 따라. 하나 사기도 힘든데 집이 4개야 여러분. 그 다음 녹읍과 식읍을 통해서 재산을 축적하고요. 고리대. 그 다음 사치품 이용했다. 얼마나 사치품 많이 이용했으면 이제 흥덕왕 때 사치금지령도 있었죠. 좋습니다. 여기서 볼만한 거 호족, 그 다음 육두품. 육두품 중대 때 왕, 하대 때는 이제 지방 호족과 결탁했다. 이렇게 여러분이 봐주시면 되겠네요. 평민, 그냥 몰락입니다. 볼 거 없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이제 농민은요, 무조건 뭐? 몰락. 다시, 우리나라 농민은 무조건 뭐? 몰락. 이렇게 보시면 돼요. 농민은 몰락이다. 단 한 번도 농민이 잘 산 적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민란 발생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민란, 원종 애노난, 적고족의 난이에요. 원종 애노 이렇게 암기하라 했죠? 애노 빨간 바지. 애노 빨간 바지. 이 애노 나오면 무조건 진성여왕입니다. 원종 애노. 우리나라 최초의 농민 반란이에요. 원종 애노, 그 다음 빨간 바지, 적고족의 난. 원종 애노, 그리고 빨간 바지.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노비는 전쟁 노비였다가 이제 나중에 채무 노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별거 없어요.
응. 항상 여러분 이제 좀 돈 좀 벌면 물에서 놀고 싶어요. 호수 만들고 여기서 배 띄워놓고 놀아요. 이렇게 호수 만들고 배 띄워놓고 여기 배에서 어떻게 주사위 놀이 하면서 노는 거야. 주사위 놀이 하면서. 그러니까 상당히 어떻게 돼? 이 귀족들이, 진골 귀족들이 부유하게 사치롭게 살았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 발해 보죠. 발해는 별로 안 나와. 왜 안 나오냐 여러분? 별로 나올 게 없는 게 기록이 별로 없어요. 기록이 있어야 많이 나오지. 기록이 별로 없어. 보시면 어떻게 돼? 지배층, 왕족인 대씨와 귀족인 고씨 등 고구려계와 일부 말갈계가 있었다. 대씨 꼭 기억해요. 대씨. 대씨 나오면 무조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발해입니다. 그리고 피지배층은 대다수가 말갈인이란 거. 사회 특징은 당과 고구려 문화가 섞였다. 여기다가 말갈 것까지 섞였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나올 게 없어요. 나올 게 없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제가 파워포인트를 안 만든 거 있는데 여러분 57페이지 볼게요. 육두품에 대해서 있죠. 요거. 대부족장 출신으로서 육관 등 아창까지 승진 가능하다. 그 네모칸 있는 거. 중대 때는 왕이랑 결탁, 하대 때는 호족이랑 결탁. 이거 꼭꼭 밑줄 치고 아까 내가 암기팁 적은 거 있죠? 중앙하오 꼭 적어야 돼요. 중앙하오. 알겠죠? 대표적인 육두품 인물들 원효, 설청, 강수, 최씨. 여러분 원효의 이름은 설서당이야. 설씨, 강씨, 최씨는 무조건 육두품이란 거. 다시 설, 강, 최는 육두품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쵸? 이렇게만 여러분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여러분 사료는 여러분이 한번 봐주시고 그러면 기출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출문제 보기 전에 제일 잘 나온다는 게 뭐였죠? 진대법 잘 나온다 했죠? 그 다음 화랑, 화백, 그쵸? 골품제, 육두품 이렇게 꼭 봐야 합니다. 오케이, 그럼 어떤 문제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네, 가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 황제와 관리 대화예요. 고구려와 전쟁에서 용맹하게 싸우다 죽은 이가 누구인가? 설계두입니다. 어? 설씨다. 설씨다. 설씨. 내가 아까 그랬는데 어떤 설? 설, 강, 최는 몇 두품이다? 육두품이다. 이거 육두품 문제네. 그쵸? 가는 신라에서 온 설계두입니다. 설계두니까 신라에서 온 거죠. 육두품이니까. 외국인이 우리를 위해 목숨 바쳐서 어떻게 그 공을 갖겠는가? 그의 소원이 무엇이더냐? 설계두는 본국에서 진골이 고위관직을 독점하는데 불만을 품고 우리나라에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소원은 고관대작이 되어 천자 곁에 출입하는 것이었습니다. 황제, 그에게 대군자 관직을 주고 예를 갖춰 장례를 치르도록 해라. 오, 그러면 이 설계두는 어디서 왔다? 진골귀족, 육두품. 어? 신라에서 왔네. 그럼 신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기인제도, 여러분 기인제도는 고려. 신라는 상수리제도. 그 다음 이 기인제도 인질제도입니다. 인질제도. 알겠죠? 그리고 CF, 신라, 통일신라는 상수리제도예요. 모르면 적어줘야 돼요. 상수리제도는 있는데 이 둘 다 인질제도입니다.
지방에 있는 유력자의 자식을 인질로 데리고 오는 겁니다. 영고, 아이 이거 지금 말도 안 되지. 영고, 부여. 해동성국 발해. 정사암의 이거 백제. 화랑도, 아까 내가 화랑도 중요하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답은 몇 번이다? 답은 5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됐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번 파트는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 시험에 나온 건 정해져 있다. 뭐가 정해져 있다 했죠? 여기 나오는 화랑, 화백, 골품제도 잘 나오고 또 진대법도 잘 나온다. 꼭 기억해야 돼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대 사회 파트를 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어디 들어가냐면요. 고대 문화 파트 들어갈 거예요. 고대 문화, 불교 문화. 아, 맨날 나옵니다. 무조건 나오는 파트예요. 집중해서 여러분 수강하셔야 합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